젠장! 경찰과 갱단 놈들이 합동으로 들쑤시는구만.
아저씨.
이봐 소년, 비즈니스는 끝이야. 고향으로 돌아가.
아저씨는요?
내가 말했지. 날 방해하는 녀석들은 절대 살려두지 않겠다고.
잠깐만요. 경찰과 갱단을 한꺼번에 상대할 순 없어요. 지금은 한 발 물러설 때예요.
물러서긴 뭘 물러서? 나 알카포네야. 지금 이것들 당장.
아이, 장난 말고 따라오세요.
어, 어딜?
크레이지 화이트. 미친 하얀색들이 미쳐 날뛰는 곳이요. 예.
어딜? 세상에, 소가 두 발로 뛰어다니잖아. <laughs> 아, 혹시 앞구르기도 되나? 어? <laughs> 하늘 위엔 솜사탕 같은 하얀 구름, 푸른 목장 뛰어노는 저 소하얀 양떼, 조용한 목장의 하루, 평화로운 목장의 하루. 아유 귀여워.
아저씨, 이런 캐릭터였어요?
내가 말했잖아. 나도 순수했던 시절이 있었다고.
아,
이곳이 날 그곳으로 데리고 가.
네.
뭐야, 사람 말을 알아듣는 젖소라니. 이렇게 똑똑한 소가 사는 마을이라니. 즐거워 사랑스러워 깨끗해 아늑한 lovely white, 정말 여긴 lovely white.
이, 너 소젖 안 짜니? 이 녀석이 저녁도 안 먹고 이런.
아, 이분은 누구시지?
아, 저희 할머니세요.
아, 할머니.
아, 할머니, 제가 몇 달 동안 집에 안 들어왔는지 아세요?
어, 시끄럽고 오늘이야말로 이 할머니의 우유학개론을 들어야겠구나.
아, 우유와 깨론 재밌겠군요.
세상에 한 가지 남들보다 잘하는 게 있지. 어밀크 그리고 여기 낯선 사람. 지금부터 귓구멍 크게 열고 내 이야기를 잘 들어봐.
귓구멍 잘 열었습니다.
내 나이 열아홉 아직도 기억하지. 하얀 구름 떠있던 그 옛날의 하늘. 내리쬐는 뜨거운 햇빛 배달온 하얀 우유. 하지만 조금 이상했던 냄새.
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?
오래된 우유는 순식간에 상해버렸고 난 첫째 딸을 잃었다오. 호이호이호.
이런 먹을 걸로 장난치는 악당놈들!
네.
맞아요. 우유는 신선도가 생명. 허이. 소젖짜리 보관하기. 허이. 게을러선 절대 안 되는 목장의 하루.
평화롭고 따뜻한 목장의 하루.
어밀크 어밀크 어어 하얀 우유. 수많은 아이들 건강을 책임지는 하얀 우유.
내가 몰랐었던 너의 소중함. 오 밀크 오 밀크 오오 하얀 우유. 들판 위를 뛰어노는 젖소들 즐거워. 정말 여긴 Lovely White.
즐거운 이해관계.
즐거워.